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 랩터스톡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예고드렸던 바와 같이 토론토 랩터스가 드래프트 픽을 가지고 뽑아볼 만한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보통 드래프트를 앞두고 부동의 일 픽, 가장 뛰어난 선수가 누구냐에 대한 언급이 주로 나오곤 하는데요. 이번 해에는 예년들과는 달리 이 가장 뛰어난 선수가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합니다. 일단 알렉스 사와 제크리 리자셰 이 두 선수가 일 픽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두 선수 모두 프랑스 국적이기 때문에 둘 중 누가 드래프트 되어도 이 년 연속 프랑스인 일 픽이라는 진기록이 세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사실 이번 드래프트 주목도로만 보자면 브로니 제임스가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죠. 일단 랩터스는 십구 번 픽, 삼십일 번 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틸 픽이라고 불리는 그런 좋은 선수를 늦은 픽으로 뽑는 경우는 일 라운드 후반에 주로 나오는데요. 랩터스의 역사를 되돌아보자면 시아캄, 오지 아누노비 역시 일 라운드 후반에 지명된 선수들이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가 일 픽마저 누가 지명될지 확실치 않은 드래프트다 보니까 탑 텐으로 예상되는 선수들 역시 뭐 십오 번, 늦으면 이십 번까지 밀릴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드래프트를 한번 몇 년 뒤에 되돌아본다면 상위 픽보다는 중위 픽에 좀 더 좋은 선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드래프트로 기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언급드릴 신인은 잭 이디입니다. 엔씨더블유에이에서 좋은 성적을 보였던 Canadian 정통 빅 맨 센터이고요. 평균 이십오 점 이 득점, 십이 점 이 리바운드, 그리고 이 점 이 블락을 기록했습니다. 장점이라고 하자면 이제 칠 풋 사 인치의 아주 뛰어난 사이즈, 그리고 인사이드 득점력 스킬이 아주 다양하고 좋고요. 또 수비력 역시 블락 등에서 좋습니다. 하지만 느린 발과 이제 외곽 능력이 없다는 점, 즉 가드들에게 있어서 mismatch hunting을 자주 당할 수 있다는 것은 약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확실히 피지컬적으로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일단 잭 이디에 대한 comparison으로는 요나스 발렌슈나스를 들 수 있겠습니다. 좋은 체구와 뛰어난 인사이드 득점력, 그렇지만 느린 발, 또 외국인이라는 그런 demerit, 이런 점이 이제 요나스 발렌슈나스와 많이 닮은 것 같고요. 한편으로는 이제 더 커진 주바치다, 보반 마리아노비치다 라는 느낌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일단 잭 이디에 대해서는 장점과 단점이 워낙 명확하게 갈리는 선수다 보니까 전문가들도 일 라운드 중반부터 이 라운드 초로 예측이 이제 엇갈리고 있는데요. 네, 이 장점을 잘 활용할 수 있느냐, 혹은 단점만 부각되느냐, 팀이 어떤 기준으로 잭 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드래프트 순번이 이제 갈릴 것 같고요. 랩터스 입장에서는 이제 십구 번 픽을 갖고 있는 가운데서 이제 이 잭 이디가 남아있다면 한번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랩터스 성향이랑은 좀 맞지 않는 선수 같네요. 두 번째로 언급할 선수는 입스미시입니다. 아프리카 출신의 구력 짧은 센터, 뭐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장점과 단점 역시 이러한 선수들이 대개 그러하듯이 신체 조건은 뛰어나지만 구력이 짧고 공격 스킬이 투박하고 자유투가 좋지 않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콜로코와 많이 닮은 선수인 것 같아서 네, 콜로코가 빠진 이 상황에서 입스미시를 드래프트한다면 마치 이 혁 빠지고 원 흔들어온 노라조, 바뀐 거 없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Comparison 클린트 카펠라입니다. 수비력이 좋고 받아먹는 득점이 좋은 센터라면 이제 클린트 카펠라가 그 대표 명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체격이 마른 부분은 확실히 콜로코가 연상되는 부분입니다. 일단 입스미시에 대한 예상 드래프트 순번은 포텐셜형 선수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잭 이디보다 더 평가는 엇갈리고 있고요. 일 라운드 중반을 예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라운드 초반을 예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 현 시점에서 보자면 잭 이디가 훨씬 입스미시보다 뛰어난 선수이지만 포텐셜을 본다면 이브스미시 쪽이 훨씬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라운드 예상입니다. 삼십일 번 픽으로서 드래프트 이 일차의 오프닝을 장식할 토론토 랩터스입니다. 삼십일 번 픽, 말 그대로 삼십 번 그 다음 픽인데요. 웹스터 사장 말마따나 일 라운드 하위 픽과 진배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드래프트는 이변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삼십일 번 픽으로도 일 라운드 예상 선수를 충분히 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이 라운드가 예상되었던 선수들은 충분히 two-way 계약으로 뽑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드래프트 일 일차의 결과를 보고 랩터스는 천천히 판단하면 된다는 메리트를 갖게 되었습니다. 타일러콜렉, 이 선수 저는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리스크 없는 가드로서는 이만한 선수가 없다는 제 생각인데요. 마켓 대학 출신으로서 대학을 졸업하고 드래프트에 참여했습니다. 평균 십오 점 삼 득점에 칠 점 칠 어시스트로 좋은 시야를 갖고 있고 농구 센스도 좋고 삼 점슛 능력도 좋은 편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특출날 것이 없는 운동 능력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운동 능력이 평이하기 때문에 실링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스마트한 플레이로 팀이 원하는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안전pick 타입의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omparison은 페이튼 프리차드입니다. 이렇게 운동 능력이 좋지 않은 선수들이 의뢰받는 평가로서 이제 잠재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심심한 벤치 멤버가 주로 comparison이 되곤 하는데요. 분명히 프리차드처럼 이제 백업으로 출장하면서 팀이 필요한 부분을 잘 메꿔줄 수 있는 선수로 보입니다. 일단 이 선수에 대한 드래프트 예상 순번은 일 라운드 후반부터 이 라운드 초반이고요. 사실 운동 능력에 큰 장점이 없기 때문에 랩터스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선수는 아니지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리딩 등 경기 조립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랩터스가 한번 눈여겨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딜런 존스에 대한 평가입니다. 웨버 스테이트 대학을 나왔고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대학을 졸업하고 드래프트에 참가한 케이스입니다. 평균 이십 점 팔 득점에 구 점 팔 리바운드 오 점 이 어시스트로 굉장히 뛰어난 성적을 보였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scoring 능력과 탄탄한 몸, 수비력 이런 능력들은 장점으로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애매한 신장과 본인 스스로가 샷을 만드는 능력에 대해서는 단점으로 평가받고 있고 일부에서는 tweener 기질을 갖고 있다라는 평을 하면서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랜트 윌리엄스가 이 선수의 comparison이고요. 대학 시절에 뛰어났던 모습을 얼마나 프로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가 이 딜론 존스의 성공 여부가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 제 개인적인 느낌에서는 랩터스에 있었던 저스틴 샴페인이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대학 시절에는 본인의 장점을 가지고 잘 플레이했지만 이 장기가 프로에서 먹힐까라는 의문점을 가진 점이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예상 드래프트 순번으로선 딜론 존스 일 라운드 후반부터 이 라운드 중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실 랩터스는 이러한 선수보다는 원석형 선수를 더 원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요. 어, 일단 존스 선수 자체는 기량이 뛰어나기 때문에 드래프트 이 라운드 후반부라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이런 tweener형 선수는 샴페인처럼 의외로 드래프트 되지 못하고 two-way 계약을 하는 수순을 밟기도 합니다. 기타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창단되는 더블유엔비에이 팀의 연고지로 토론토가 발표되었습니다. 더블유엔비에이와 nba 보드진의 거의 대부분의 팀으로부터 찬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켄드릭 퍼킨스가 all-rookie second team에 브랜든 밀러 대신에 그레이디 딕을 뽑았는데요. 그레이디 딕 총 세 표의 세컨팀 득표로 all-rookie 팀 입성에는 실패했습니다. 어, 켄드릭 퍼킨스가 재미난 게 가끔씩 본인의 식견 좀 자랑하고 싶어서 토론토 선수들을 좀 끌어들이곤 하는데 뭐 흥미롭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안내입니다. 다음 주에는 제가 지난번 예고드렸던 바와 같이 카와이 레너드의 몸 상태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좀 풀어볼 예정입니다. 과연 랩터스 우승했을 때 카와이 레너드의 손, 그 컨디션 상태는 본인의 몸 완전히 망가졌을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털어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팀 캐나다에 대한 이야기도 좀 수록을 할 예정입니다. 파리 올림픽을 위해서 이제 캐나다 국가대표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미 랩터스의 알제이 베럿과 켈리 올리닉은 국대에 참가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말 머레이 역시 몇 번 부상으로 이제 참가를 하지 못했는데 이번엔 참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또 올림픽을 보는 재미 역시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감사드리고 있고요. 다음 시간 좀 더 재미난 자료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